안녕하세요, 뉴월드애니멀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이 동물을 만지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응가를 한번 만졌어요. 그러면 우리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렇게 저희 매장은 뒤에 이렇게 창고가 있는데요. 여기 싱크대가 있어요. 여기서 손을 씻어야겠죠? 자, 한번 들어주세요. 이렇게 카메라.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슉 슉 손을 한번 닦아야 돼요. 그러면 요렇게 비누로 이렇게 물 아까우니까 이렇게 한번 꺼주고 계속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렇게 거품이 나게. 그리고 비누를 여기에 비누 자리 슉 하고 넣어주세요. 저희 어머니가 간호사이신데 경력만 거의 35년에서 38년 정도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손만 깨끗이 씻어도 코로나 예방할 수 있고 질병의 한 70%인가 그렇게 예방할 수 있다고 항상 말씀해 주셔요. 오늘도 말씀해 주셨고요. 어제도 말씀해 주셨고요. 앞으로도 내일도 말씀해 주실 예정이고요. 오늘 저녁에도 말씀해 주실 예정이고요. 내일 모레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또 계속 말씀해 주실 예정이래요. 저희 엄마는 항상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저도 항상 이렇게 손을 닦고 있답니다. 근데 이렇게 손을 거품을 뽀득뽀득하게 해주셨으면 이제 물로 헹궈줍니다. 우리 동물 키우시는 분들 항상 이렇게 손 잘 닦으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고 계시죠? 이렇게 하면 이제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질병, 웬만한 질병은 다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들 손 깨끗이 씻고 이렇게 항상 청결 유지해주세요. 청결 관리해주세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기분 좋아. 네, 이제 영상 끌게요.